잔소리 하신다고 형이 끝났으니까 걱정하지 마.
배우분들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영규 임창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.
상호 역을 맡은 최다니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유리 역할을 맡은 조윤입니다.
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북동쪽에서 <laughs> 폭풍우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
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공모자들의 정말 든든한 지원군이 아닌가 싶습니다.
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gongmoja들 화이팅!
세간에 기름칠 싹 해가지고 이 바닥에서 형님이 제일 잘하잖아.
물건 확인. 현재 시각 02시 20분 공해상.
분명히 무슨 일 생긴 거라고요.
삐끗하면 우리 모두 여기서 싹 뒤지는 게야.
당신이 알아야 할 충격적 진실. 공모자들 8월 29일 대개봉.